진짜 송이 갖고 장아찌 하는 거는 좀 드물어요. 가을철 송이버섯 장아찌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가을철에 또 귀한 버섯들 많이 나는데 요게 또 요 철이 지나가고 나면 또 끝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장해서 먹는 송이 장아찌. 이제 시중에는 이제 송이가 귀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송이 갖고 장아찌 하는 거는 좀 드물어요. 그런데 요 송화버섯이나 아니면 요 참송이라고, 요 송이는 아니지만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버섯을 갖고 하려면 요 참송이나 요거 갖고 하는 거가 이 버섯 자체가 맛있어요. 버섯 종류는 원래 손질할 때 물에다 담가 놓고 막 씻고 안 해요. 보통 그냥 먼지만 살살살살 붓으로 털어서 밑둥만 조금 손질해 주면 돼요. 그래서 뭐 크게 손질할 것도 없어요. 그냥 요 정도 손질 안 한 게 요 정도예요. 그러면 그냥 요렇게 끝만 조금 요렇게 슬슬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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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타올을 물에 적셔서 싹싹 닦든가, 아니면 물에 씻으면 얼른 건져서 바로 종이 타올로다가 요렇게 이렇게 닦아주면 이물질 다 나와요. 그래서 송이 역시 이제 요 끝만 요렇게 땅하고 붙어있던 요 부분만 제일 먼저 이 송이를 찝니다, 물에. 그리고 요거는 송편 찔찌개 그 추석 무렵에 이제 청정 지역에서 채취한 또 속이 솔잎을 팔아요. 그때 사서 냉동에 놔두면 이제 필요할 때마다 쓸 수 있죠. 이렇게 해갖고 이제 물이 끓으면 송이 올려놓고 한 5분 정도 찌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끓으니까 송이를 올려요. 송이를 삶아서 뭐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사람마다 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이때까지 나는 그냥 쪄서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레시피에서 단맛이 없어요. 따로 뭐 설탕이나 이런 거 안 들어가서 우리가 지금 너무 익숙해진 그 장아찌의 그 단짠에 길들여져 있으면 이거 조금 뭐 맛이 조금 너무 단맛이 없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올리고당이나 꿀이나 본인이 알아서 조금 넣으세요. 이렇게 해갖고 일단 얘를 한번 찝니다. 요 솔잎을 좀 넣어서 송편 찌는 냄새 같은 게 솔잎 익은 냄새가 나요. 익었나 안 익었나는 젓가락으로 찌르는 거. 찔러보니까 쏙쏙 들어가요. 그러면 이제 요거를 건져서 채반에 건져서 이걸 착 식혀야 돼요. 이거 왜 서로 차게 식히냐면 뜨거운 채로다가 그물에 담근 채로다가 이게 다른 장아찌처럼 그렇게 식히면 짠물을 다 흡수해 갖고 너무너무 짜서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쪄서 식히고 그다음에 간장물 끓여서 식히고, 그래서 차가운 채로 서로 합체해 놓으면 그렇게 짠물을 확 흡수를 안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쪄놓은 송이와 송화버섯 식혀요. 그리고 요 송이 쪘던 물, 그 물을 한 컵 이용해서 간장 소스를 이제 송이 절임장을 만들 거예요. 송이 끓였던 물 한 컵, 이거 두 컵에 그냥 우리는 진간장 맛있는 걸로. 스님들이 하는 레시피에는 국간장이 들어가요. 근데 그것까지 들어가니까 많이 짜. 간장 4컵. 여기에 이제 재밌는 게 뭐가 들어가냐? 이걸 넣는 대신 다른 뭐 설탕이나 뭐나 다른 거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얘도 그냥 뭐 한 번만 그냥 서로로 끓으면 돼요. 끓여서 식혀. 나중에 보고 추가로 올리고당이나 꿀이나 뭐 조금 넣든지 그렇게 하세요. 막상 이게 끓고 나면 여기서 사이다 냄새는 안 나요. 후루룩 한번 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식힐 거예요. 그럼 아까 쪄서 내놓은 이제 버섯과 이거와 서로 이제 식힌 거 식힌 것끼리 그냥 합쳐서 이제 항아리에다 담으면 끝이에요. 자, 간장이 끓어요. 얘는 아주 오래 펄펄펄펄 그렇게 끓이지 않아요. 이제 끝입니다. 자, 이제 간장도 식었고 요 이제 버섯도 식었어요. 그러면 식은 거와 식은 거끼리 뭐 섞어서 해도 상관은 없겠지만 송이버섯은 송이대로, 간장물은 같지만 그 다음에 이제 송화버섯은 송화버섯대로 이제 따로 할게요. 이거 처음부터 찢지 마세요. 먹을 때 찢으세요. 썰든가 찢든가 먹을 때. 이렇게 해서 끓여서 식힌 간장물. 그래도 잠기도록은 보여야지. 얘가 이렇게 해서 식은 것끼리를 놨을 적에는 버섯이 이렇게 짠물을 간장물을 흠뻑 흡수하지 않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끓인 물에다 담가놓고 그 채로 식혔다 그러면은 그대로 빨아들여서 어마어마하게 짜. 그럼 먹기가 괴롭지요. 그래서 이렇게 붓기만 하면 끝이냐? 아니고 <laughs> 이거 솔잎, 이제 이건 나는 추석 때 송편 찌는 용으로 그때 이제 할 때 얘를 말하자면 위에 마개처럼 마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도 또 이제 솔향도 있고 뭐 방부 역할 약간 하면서 공기도 좀 막아주고. 근데 요새는 또 왜 그 누름독 있는 그 저기 그릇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적에는 굳이 이거 없어도 되긴 돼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런 거 없고 하니까 뭐 돌멩이 눌러주기도 하지만 이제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누르고, 그 다음에 대밭이 있다 그러면은 그거 깨끗한 거 그거 몇 입 해갖고 씻어갖고 딱 말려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또 요기네. 얘가 방부 역할 하거든요, 대나무가. 그래서 얘는 그냥 솔잎만 놓고 이렇게 해서 그냥 위를 좀 이렇게 마개처럼 눌러주면, 돌을 눌러도 그냥 바로 누르는 것보단 이런 거를 놓고 그리고 눌러주면 이렇게 해서, 그럼 이제 이게 이제 딱 덮어놓고 먹으면, 요게 이제 1년 지난 송이버섯이거든요. 귀한 맛에 그냥 먹는 거죠. 한 두 쪽 가지면 밥 한 공기 먹을 정도. 근데 그 끝에 짜지만 그 끝에 송이의 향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송이가 없을 적에 이제 요것도 하면 그 맛이 날까 하고 내가 이제 실험 삼아 한 건데 괜찮았어요. 참송이. 기왕 하는 건 나는 그래도 참송이나 송화버섯 정도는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새송이 버섯은 식감은 좀 쫄깃쫄깃은 한데 그건 뭔 향이나 그런 게 크게 없는 거라서 그거보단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가을철 송이버섯 장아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송이가 없을 땐요, 참송이 송화버섯 갖고 한번 해서 또 드셔보세요.